자, DS 라이트 어, 중국판 어, 이백오십오 사이즈 오늘 실착하러 왔습니다. 어, 뒤에는 어, 이거 같이 살 때 붙어있던 뭐 패드 같은 뭐 그런 건데 일부러 한번 붙여봤어요. 뭐 그냥 기분을 좀 내려고 했고요. 어, 한번 지금부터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끈을 묶는 모습. 제가 미즈노 사이즈 이백오십오를 신고 오늘 DS 라이트도 AG 모델도 중국판 모델도 이백오십오를 똑같이 구매해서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 축구 양말을 신는데 오늘은 그냥 일반 그 일하고 퇴근하고 <laughs> 하고 와가지고 일반 양말을 그냥 신었어요. 그런데도 조금 두꺼운 양말이니까 적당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른발 다 신었고요. 왼발. 자, 왼발 집어넣고, 진짜 이 집에서 신었을 때는 그 착용감이 아주 괜찮았는데 나와서 신으니까 어, 더 뭔가 기분이 상쾌하고 역시 발에 잘 맞는군요. 자, 끈은 다 묶었고 한번 공을 한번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축구화가 미즈노보다 약간 긴 느낌이에요. 오 밀리미터 정도 긴 느낌입니다. 발볼은 잘 맞는데 어, 전체적으로 앞코가 살짝 길어서 어, 손가락 지금 같은 동 사이즈인데 미즈노도 이런데 근데 이 앞코가 좁아서 사이즈를 뭐 줄일 순 없고 원래 신던 사이즈인데, 근데 오늘 제가 일반 양말 신었기 때문에 약간 긴 느낌이 드는데, 사실상 제가 축구 양말하고 어, 발목 보호대까지 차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은 딱 조금 더 올라와서 사이즈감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간단한 어, 이제는 좀 슈팅으로 가볼까요? 전체적으로 어, 집에서 신었을 때는 딱 맞는 감이 있었는데 막상 나와서 차보니까 사이즈감이 좀 긴 감이 있습니다. 긴 감이 있어서 약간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축구화가. 스터드는 아주 만족스러운데 전체적인 착화감이 잘 맞는데 약간 긴 감이 있다. 그리고 발이 안에서 논다. 미끄럽다. 그래서 약간 킥이 조금 애매하게 나간다. 그 점을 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스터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스터드는 뭐 여지없이 좋은데 터치감이 한 오 점 만점에 한 삼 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터치감이 꽤 좋지는 않, 않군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